안녕하세요, 권마담입니다. 놀 것 많고 먹을 것 많으며 즐길 것이 너무너무 많은 크루즈 여행. 여러분도 십구 년도에는 크루즈 여행을 꿈꾸실 텐데요. 크루즈 내에는 어떠한 것들이 공짜인지 제가 한번 찾아보았습니다. 크루즈 여행은 이게 다 무제한 공짜다. 각종 먹거리류. 잘 먹고 잘 자는 게 크루즈 여행이죠. 크루즈 내에 다양한 먹거리들이 무료로 제공되는데요. 수십 가지의 종류의 음식과 과일이 제공되는 뷔페, 물부터 커피, 차, 빵 이런 모든 것이 공짜입니다. 오성급 호텔이 부럽지 않은 정찬 레스토랑도 마찬가지인데요. 모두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매일매일 메뉴가 다르고요. 매일매일 와도 새롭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. 그리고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스낵바가 있습니다. 스낵바에서는 피자, 빵, 차 종류가 계속 무료고요. 여러분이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가서 먹을 수가 있죠. 정말 살찔 걱정만 해야 되더라고요. 다양한 액티비티 시설들도 무료입니다. 크루즈의 자랑, 배 위에서 수영을 하면서 바다를 보면서 수영을 합니다. 노천탕은 기본으로 있고요. 실내도 있고 실외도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갔던 로얄 캐리비안에서는 서핑을 체험할 수 있는 액티비티가 있었는데요. 그래서 저희 멤버들도 자세부터 배우면서 해보았습니다. 농구장, 축구장 같은 구기 종목들도 있고요. 비디오 게임도 있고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액티비티가 있습니다. 아이들도 즐겁게 즐길 수 있고요. 여기 로얄 캐리비안 여기에는 범퍼카도 있었고 클라이밍 시설까지 있더라고요. 단 선사나 선박 종류에 따라 유료로 제공되는 액티비티 시설도 있으니 미리 꼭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. 다음으로 매일매일 제공되는 공연들과 댄스 파티 빠질 수가 없겠죠. 저녁만 되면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습니다. 정말 이 공연은 하루에 두 번씩 제공이 되고요. 뮤지컬, 연극, 악기 연주회, 스탠드업 코미디 등 브로드웨이 못지않은 퀄리티로 정말 최고의 음악과 춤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역시나 입장료 없이 무료로 관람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저녁 시간이 되면 곳곳에 흥겨운 댄스 파티가 열리는데요. 여러분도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. 이 모든 것이 무료고요.
배 안에서는 정말 즐겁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것들이 많죠. 나이트클럽도 있고요. 춤출 수 있는 곳도 많고 심지어는 한국 노래도 나와서 너무 즐겁게 놀았던 기억이 있네요. 싸이 음악이 나왔을 때는 모두 다 열광을 했죠. 단 여기서 주류는 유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입을 해서 먹으셔야 됩니다. 크루즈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웬만한 것들은 다 무료이므로 여러분이 계시는 동안은 정말 매력적으로 가성비 대비 최고의 크루즈 여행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크루즈의 서비스 중에 유료, 돈을 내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